65회 8번. 왜요? 어쨌든 B형이죠. 이게 문제가 길면 일단 읽기가 싫잖아요. 나도 마찬가지예요. 아니, 나도 마찬가지죠. 보조부문. 그러니까 근데 그냥 하나하나 읽어보면 보조부문이 있고 수선이랑 동력이 있대요. 그리고 서로 용역을 주고받는데요. 어떤 특정 기간 동안에, 이거를 이론을 좀 얘기를 하고 나서 좀 볼게요. 이게 무슨 말인지 잘 모를 거예요. 각 부문에, 그러니까 결국 보조 부문이란 게 있는데 동력이랑 수선이 있대. 그게 서로한테 이렇게 준다는 거잖아요. 이게 어떤 거냐면 수선할 때도 우리가 만약에 어떤 용접기로 수선해도 거기에 전기가 쓰일 수 있잖아요. 그건 동력이잖아. 근데 이 전기도 고장날 수 있으니까 수선팀에서 고쳐줄 수도 있잖아요. 그렇게 서로 주고받는 거죠. 그게 어떤 특정 기간 동안에 각 부문이 다른 부문에 제공한 용역의 비율은 아래와 같대요. 이 기간 동안 수선 부문과 동력 부문의 발생원가는 이렇다는데 연립방정식을 풀으래요. 그러니까 이게 엄청 대단한 문제가 아니라 아주 표준화되는 거예요. 이제 좀 예를 들어보면 이런 거예요. 우리가 제조를 하잖아요. 제조 라인이 있는 거예요. 제조 라인을 도와주는 부분을 보조 부분이라고 해요. 네. 제조 라인이 이렇게 쭉 어쨌든 흘러가는 라인이 있어요. 여기에 고쳐주는 사람들이 있을 거잖아요. 각 공정이 멈췄을 때 그걸 고쳐 들어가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 부분, 그 사람들의 장비와 그 사람들의 인건비, 수선팀이 있는 거예요. 그냥 이 라인을 수선해주는 팀이 있는 거고, 전력을 공급해주는 그 팀이 따로 있는 거예요. 워낙 전기를 많이 써서. 아니면 뭐 기름을 많이 써서. 일단 그런 이 제조 라인이 굴러가게 해주는 그 동력 부문이 있다는 거죠. 이거를 야, 이 공장에서 총 발생한 비용이 얼마니까 이렇게 알고 싶은, 이렇게 그냥 손익계산서를 표시한다면, 표시하잖아요. 일반적으로 손익계산서. 그냥 제조 라인에 있는 모든 원가를 다 넣잖아요. 근데 이제 경영자들은 도대체 수선 부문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들어가서 수선 부문이랑 동력 부문이랑 제조 부문을 평가해보고 싶은 거예요, 사실.
어떤 특정 부분에 과다한 인력을 갖다 놓을 필요가 없잖아요. 근데 실제로 알고 보니까 얘는 쓰는 것도 없어. 제조 라인에서 별로 도움이 안 돼. 그런데 많이 갖다 놓으면 효율적으로 이게 만들어지는 게 아니겠죠. 적은 비용으로 대량 생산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과정이에요. 그렇게 해서 도대체 정확하게 지금 만들어진, 그러니까 그런 것도 있고, 지금 만들어진 이 제품의 어떤 가격을, 그리고 나중에 만들어진 이 제품의 가격을 단위당 가격을 비교해보고 싶은 거예요. 이 제조 라인에 만들어진 여기에다가 이 원가들을 다 주면서. 그러니까 이 수선 부분이란 원가를 정확하게 제조 라인이 만약에 제조 라인이 두 개일 수도 있잖아요. 두 개일 수도 있어요. 두 개. 여기 하나가 아메리카노를 만드는 제조 라인이고, 그 두 번째가 그 뭐지? 카페라떼. 아니 그러니까 그럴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제조 라인이 두 개예요. 거기에 어떤 제조 라인들은 동력 부문의 원가를, 그러니까 전기가 많이 필요한 거예요. 우유를 데우려고 막 해당 거기는 우유를 보관해야 되잖아요. 카페라테는. 그러려면 냉장고에 전기가 많이 들어갈 거잖아요. 그럼 아메리카노의 원가랑 카페라떼의 원가는 달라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도대체 원가를 얼마에 책정할 거야? 두 개를. 두 커피 가격을 도대체 얼마에 책정해야 될까요? 물론 커피라는 그 원재료도 중요하지만 이 커피를 만들어내는 과정 속에서 라떼가 있으려면 냉장고가 하나 더 있어야 되잖아. 동력이 아무래도 많이 들어가겠죠. 전기가. 응? 그걸 고치는 수선도 좀 더 많이 해야 될 거잖아요. 왜냐면 냉장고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그런 부문이 얼마만큼을 주고받는지 보는 거예요. 이 수선 부문에 발생한 원가가 분명히 이 냉장고 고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거든요. 그 부분이 30%라는 거예요. 그리고 냉장고가 수선 부문의 그 기계에 전기를 공급해 줄 수 있거든요. 이거를 20%라고 보는 거예요. 이게 어떤 의미냐면 이 내가 가지고 있는 전기, 이 동력은 총 100인데 100 중에 20을 수선이 쓰는 거예요. 100 중에 80은 제조한테 쓰는 거예요. 라떼를 만드는 데 쓰고 하나는 고치는 데 쓰는 거예요. 이거의 비율을 어떻게 나눌 거? 이 비율이에요. 이 비율.
수선 부분도 마찬가지죠. 내가 수선 활동을 하는데 제조 라인을 수선하는데 들어가는 내 어떤 수고가 70%라면 동력을 전달하는 부문에 내가 이 수선을 해줘야 되는 게 30%라는 그런 의미인 거예요. 그럼 이거를 이 보조 부문을 어떻게 해야 될지가 왔다 갔다 하잖아요. 왔다가 다시 갔다가 다시 왔잖아요. 그럼 이거 어떻게 이 두 안에 배분을 해줘야 될 거잖아요. 이 부문에 발생한 원가를 배분을 해줘야지 얘네 걸 다시 배분해 줄 거잖아요. 이 값이 얼마인지 알아야 되거든요. 근데 잘 봐요. 20%예요. 아니, 2만 원이 들었어. 수선 부분에. 인건비, 기계비, 기계 관련된 비용, 소모품비가 2만 원이 들었는데 2만 원 중에 30%, 2, 6, 3, 6천 원. 6천 원어치를 동력이 가져간 거예요. 그럼 동력은 얼마를 쓴 거예요? 동력은 원래 동력 부문에서 발생하는 인건비랑 그 기계의 가치, 소모품비의 그 금액은 3만 원이거든요. 근데 수선 부분에서 얘한테 갔잖아. 6천 원에 갔어요. 그럼 얘는 얘한테 얼마 줘야 돼? 3만 원에 20%를 줘야 될까요? 어? 수선 부문에서 받았는데? 그럼 그거 어떡하지? 근데 생각해보면 수선 부분의 2만 원도 사실 2만 원이 아닌 거야. 수선 부분 자체만 보면 2만 원인데 동력 부분에서 20%가 왔잖아요. 3만 원에서 20%가 왔어요. 그럼 3, 2, 여기도 6천 원이 왔잖아. 그럼 얘는 26,000원으로 해야 되나? 아니 근데 6천 원이 갔는데? 이렇게 순환이 된다는 거지. 그래서 순서를 정해야 돼요. 그래서 연립방정식이 있는 거예요. 어쨌든 이런 순서, 이 순서를 정해주려고 하는 거예요. 도대체 돈이 그렇게 픽스를 시켜 놓은 다음에 그래야지 여기가 픽스 될 거잖아요. 그걸 여기다 뿌리겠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에 비용을 픽스를 시키고 그 다음에 비용을 뿌리겠다는 얘기예요. 이게. 왜냐면 서로 주고받았으니까 이 비용들이 얼마인지 모르는 거예요. 총액이. 그거를 구분하는 기준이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비율이 달라졌나요? 비율이 네, 비율이 제가 임의로 좀 나눠놓은 거예요. 좀 구분. 이게 제조 라인도 두 부분이 있을 수 있거든요. 아예 다른 카페라테가 있을 수 있지만 커피를 만들어가는 과정 중에 일부분일 수도 있거든. 근데 여기서 내가 지금 보통 제조업체가 많으니까 기계를 자른 다음에 조립했다고 본 거죠. 기계를 자를 때까지 들어가는 비용, 기계를 조립할 때 들어가는 비용, 예, 나눠주는. 이게 뭐 하나의 제조 라인을 봐도 크게 상관이 있는 건 아니에요. 그냥 이해를 돕기 위해서 그냥 하나 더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결국 이 보조 부문이라는 걸 배부를 해야 되는데 이 배부하는 방법이 있다는 거죠. 그 방법들 중에 세 개가 이거예요. 직접 배분, 단계 배분, 상호 배분.
세 가지가 있는 거예요. 이 보조 부문을 픽스시키기 위한 방법이에요. 보조 부문을 픽스시킨 다음에 결국 어떻게 되죠? 이걸 제조 부분에 뿌려줘야지 단위당 제조 원가가 나올 거 아니에요. 그러려고 하는 거예요, 지금. 커피 한 잔당 도대체 이 수선 부분 원가를 얼마를 넣을 거냐. 근데 이 2만 원 갖고 넣는 게 아닌데 그럼 도대체 어떻게 넣을 거냐. 직접 배분법. 그냥 서로 주고받은 거 고려하지 말자 이거예요. 힘들잖아, 이거 연립방정식. 이거 회사에서 풀겠어, 이거? 안 풀어요, 이거. 실무에서 이렇게 적용하는데 한 번도 못 봤어. 그러니까 이거 고려하지 말고 서로 주고받은 거 그냥 고려하지 말고 우리 간단하게 얘가 제조부분에 간 것만 생각하자 이거지. 서로 간 거 고려하지 말고. 그래서 그냥 그 라인만 직접 딱 배분하는 거예요. 총 3만 원이면 총 요쪽으로 80%, 20% 가고 80% 간 게 위에 거였어요. 그죠? 80%만 갔잖아요. 분명 동력 부분에서 발생한 원가와 수선 부분 20% 갔지만 이것만 생각하자 이거예요. 이 80이 만약에 이렇게 두 개로 나눠져서 가요. 그러면 이 동력 부분에 이 3만 원이란 원가를 반반, 이 비율 40%, 40%죠? 똑같죠? 15,000원, 15,000원을 뿌려주겠다는 거예요. 그게 직접 배분법. 서로 서로 고려하지 않는 거예요. 보조 부분. 근데 단계 배분법은 뭐냐면, 그러니까 이것도 수선비도 마찬가지예요. 수선비 총액 이거 서로 간 거 고려하지 말고 그냥 수선 부분에 발생한 원가를 요 비율로 뿌려주겠다는 거예요. 이거 고려하지 말고 30% 간 거 고려하지 말고 2만 원을 4대 3의 비율로 뿌려주겠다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알죠? 그래서 그게 직접 배분. 단계 배분은 뭐냐? 순서를 정하는 거예요. 그래, 조금이라도 좀 가까워져 보자. 주고받은 걸. 그 순서를 정하는 건 임의예요. 수선을 1로 할 수 있어요. 1번. 수선 먼저 딱 뿌리는 거예요. 2만 원을 30%, 30%, 30%로 딱 뿌려요. 그럼 동력 부문의 원가가 2만 원의 30%인 6천 원이 더해질 거예요. 그 36,000원이 된 이 값을 수선부 이제 고려하지 말고 뿌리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수선부로 다시 보내면 안 되겠죠? 왜냐면 얘는 벌써 주고 없어진 거예요. 비용이. 이렇게 36,000원을 이렇게 뿌려주는 거예요. 동력이 전달하는 걸로. 그게 단계 배분법이에요. 이제 여기까지는 보통 계산 산식이 조금 간단한데 이 다음을 잘 못 가죠. 이제 상호 배분법이 서로 주고받은 걸 다 고려해 보자는 거예요.
이때 중요한 게 이 X랑 Y 값들을 정확하게 이해를 하면 이 수식을 풀 수 있어요. 지금까지 개념이 이게. 근데 X랑 Y의 개념을 명확히 해야 돼. 수선 부문의 총원가래요. 총원가. 얼마를 배부해 줄 거냐예요. 얘한테. 그게 X래요. 그럼 X 값을 어떻게 구해요? 일단 기본적으로 2만 원이 더해줘야 되겠죠. 그쵸? 그리고 수선 부분이 보조 부분으로부터 받은 혜택을 결국 보조 부분끼리 어떻게든 정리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원가를 뿌려주려고 하는 거잖아요. 보조 부분으로부터 받은 혜택만 딱 정리하는 거예요. 그게 뭐죠? 동력 부문의 20%를 받았죠. 이게 왜 이게 이렇게 돼 있지? 좀 잘못되어 있는 것 같은데. 이거 참 이게 어쨌든 이 수선 부분, 내 요건 실수했을 수 있지만 문제는 실수를 안 했겠지. 잡아야. 20%가 온 거야 지금. 문제를 그냥 보면서 볼게요. 이 20%라는 의미가 지금 X값이 뭐냐면 X가 주어졌잖아요. 수선 부문의 총원가래요. 이 수선 부분. 이 수선 부분의 총원가는 동력 부분한테 20%를 받은 거예요. 이 수선 부분의 이거는 잘 봐요. 문제가 그래서 수선 부문의 용역 제공 비율이에요. 수선 부분이 수선 부분한테 스스로 한 건 고려하지 않은 거죠. 여기. 그죠? 0이죠. 수선 부분이 동력 부분한테 30% 줬어요. 그죠? 그게 왜 나왔죠? 수선 부분이 동력 부분한테 30% 줬잖아. 그리고 동력 부분한테 받은 게 뭐죠? 그러니까 이게 문제 의미가 그거라는 거예요. 수선 부문이 동력 부문한테 제공한 게 30%고 수선 부문이 제조 부문한테 제공한 게 70%예요. 그리고 동력 부문이 수선 부분한테 제공한 비율이 20%인 거고 동력 부분이 스스로한테 제공한 건 없다고 본 거고 동력 부분이 제조 부문에 제공한 걸 80%라고 본 거예요. 그럼 수선 부분을 어떻게 받았죠? 동력 부문의 20%를 받았죠. 근데 동력 부분의 총원가가 뭐예요? Y잖아. 그래서 0.2Y인 거예요. 수선 부문의 원래 원가와 동력 부문의 총원가를 이렇게 구한 값인 거죠. 근데 이거 내가 위에서 잘못해놨네. 예, 이렇게 보면 돼요. 이제 뭐 혹시 질문 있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8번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